아, 예. 안녕하십니까. 믿음 중고차입니다. 예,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제가 왜 뛰어왔냐면은, 제가 1년 반 전에 이게 아킬레스건이 지금 끊어졌다가 지금 많이 회복이 됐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지금 많이 좋아져가지고 축구를 하려고 제가, 예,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제가 달려올 만큼 이게 가성비가 좋은 차예요. 요거는 놓치시면 안 되는 차기 때문에 제가 빨리 안내해 드리고 싶어가지고 제가 달려왔습니다. 이게 지금 YF 하이브리드 로얄 13년식인데 거의 완전 무사고급이에요. 근데 이 차가, 예, 완전 무사고급인데 파노라마 썬루프, 통풍 시트, 풀옵션 차량입니다. 이게 신차가 3,400만원 이상 되는 차량인데 오늘 제가 얼마에 파냐면요, 예, 놀라지 마세요. 590만원입니다. 예, 590만원에 풀옵션 차량, 무사고 차량을 가지고 나왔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제가 빨리 안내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달려나왔고요. 자, 먼저 외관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제가 외관을 안내 드려봤고요. 지금 이게 그 소리가 소음이 좀 있잖아요. 여기가 지하거든요. 지하인데 여기 저희 매매단지 지하는 여름에 또 에어컨을 틀어주기 때문에 이게 이제 에어컨 팬이 지금 돌아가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이게 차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고 여기 이제 지하 관리하는 거기 이제 그 소리 나기 때문에 그 이해를 좀 해주시고요. 자, 외관 상태 상당히 깨끗합니다, 지금. 예, 제가 아까 빨리 달려와서 안내해 드렸듯이 이게 뭐 상태가 워낙 좋기 때문에 이게 약간 좀 색깔이 펄이 들어가 있어요. 지색 펄이 들어가 있고 휠도 깨끗하고 타이어는 이거 타이어 한 90% 정도 상당히 지금 많이 남아 있고요. 측면에서 보시게 되면 이제 고급 썬팅이 들어가 있고 파노라마 위에 보시면 파노라마 썬루프가 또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스마트키하고 외관 상태 상당히 지금 관리가 너무 잘 되어 있다는 것을 알려드리고요. 휠도 이것도 깨끗하고 타이어 요것도 한 80% 이상 아주 금호 타이어 4짝이 한 80% 이상 남아 있고요. 자, 뒤쪽에도 보시게 되면 예, 상당히 지금 테일 램프 다 깨끗하죠. 이게 하이브리드 또 마크 돼 있고요. 후방 감지 센서라든가 여기 또 후방 카메라도 들어가 있습니다. 자, 제가 트렁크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하이브리드이기 때문에 앞쪽에는 그 대형 배터리가 있는데 이 정도면은요, 적재 공간이 웬만한 준중형보다 훨씬 넓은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측면에도 보시게 되면 외관 상태 아주 깨끗합니다. 요거 살짝 먼지가 올라와서 그런 건데 깨끗하고, 여기 보시게 되면 여기 몰딩 있잖아요. 몰딩이 이쪽 뒤쪽에 빠진, 지금 주문해놨어요. 지금 몰딩만 붙이면 됩니다. 요거. 예, 이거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그래서 외관 상태 상당히 깨끗하다라는 것을 알려드리고요. 자, 이쪽에 보시면 여기 이제 이쪽에도 좀 깨졌어요. 백미러가. 요것도 제가 수리를 해드릴 거예요. 네. 그리고 깔끔하게 또 수리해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자, 실내도 제가 또 안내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쪽에도 와봤습니다. 뒤쪽에 보시게 되면 가죽 시트 상태 상당히 지금 관리 상태가 아주 잘 돼 있고요. 제가 한번 앉아봤습니다. 어우, 야, 이거 뭐 쿠션감이 상당히 괜찮습니다. 쿠션감 좋고 또 좀 헤드룸이라든가 legroom도 충분한 것을 볼 수가 있고요. 바닥에는 항상 제가 신품으로다가요, 기분 좋게 타시라고 신품으로 고급 코일 매트 앞뒤로 신품으로 장착해드리겠고요. 자, 이쪽에 보시게 되면 스마트 버튼 있죠. 요거 누르시고 문을 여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보시게 되면 옵션이 여기 이제 전동 접이식 들어가 있고요. 여기 보세요. 이게 풀옵션입니다. 지금 메모리 시트까지 2단계로 들어가 있어요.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 여기 보시게 되면 전동 시트.
전동 시트 아주 작동 잘 되죠. 또 시트 상태 보시게 되면 이 정도면 아주 양호합니다. 운전석이나 조수석 시트 상태 아주 양호하다는 것을 말씀드리고요. 자, 제가 지금 실내를 와봤고요. 지금 시동이 걸려있는 상태입니다. 바로 이거예요. 하이브리드는 이게 정숙하니까 이게 메리트가 있는 거고, 연비는 또 리터당 20km 가까이 나오는 차기 때문에, 자, 내비 들어가 있죠. 옵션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지금 후방 카메라도 지금 잘 나오죠. 자, 그리고 이제 여기 하이패스 룸미러도 들어가 있고요. 요 블랙박스도 들어가 있어요. 근데 요거 확인해 가지고 작동이 안 되면 제가 신품으로 또 장착을 해드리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되면 이제 스마트 버튼 들어가 있고, 스마트 키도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두 개가 지금, 예, 돼 있고, 여기 보시게 되면 통풍 시트 들어가 있어요. 예, 여기 열선 들어가 있고, 통풍 시트, 운전석, 조수석 두 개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자, 그리고 제가 키로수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키로수는 17만 5천 킬로 지금 운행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여기 이제 오토 라이트 지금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네. 그리고 여기 이제 보시게 되면 크루즈 컨트롤. 예, 이거죠. 크루즈 컨트롤. 크루즈 컨트롤까지 들어갔어요. 거의 풀옵션이고, 또 이 차에 또 하이라이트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 있어요. 파노라마 선루프. 예, 이거죠. 예. 그래서 제가 빨리 달려온 이유가 이거는 빨리 판매해야 될 것 같기 때문에, 예, 한번 터치하시면 열리고 닫히고 부드럽게 작동이 잘 되고요. 예, 바로 이거예요. 이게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통풍 시트 있고 전동 시트 있고 메모리 시트 있고, 요거는 진짜 빠른 판매가 예상이 되고, 제가 또 엔진룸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엔진룸을 열어봤고요. 이 차는 거의 완전 무사고급입니다. 그리고 이 차가 지금 누유도 없는 차량이에요. 제가 지금 성능제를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요거는 보시게 되면 완전 무사고급이고, 저거 이 차를 가져오면서 옵션도 좋은데 관리 상태가 너무 잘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제가 영상이 올라가면 빠르면 1시간 안, 길어도 한 5시간 안에 판매되지 않을까. 요거 보시는 분들은요, 빨리 연락 주세요. 영상 끝나기 전에 전화 주셔야 또 사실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빠른 판매가 예상이 된다는 것을 알려드리고요. 자, 제가 이제 영상을 안내 드려봤고요. 자, 이 차량은요, 거의 뭐 초스피드로 판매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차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요, 고민하지 마시고, 풀옵션 차량이잖아요. 완전 무사고급의 풀옵션이에요. 파노라마 선루프, 통풍 시트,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하이패스, 크루즈 컨트롤, 오토 라이트, 정말 입이 아플 정도로 옵션이 많은 차량인데 신차가 3,400만원입니다. 근데 완전 무사고급인데 오늘 제가 590만원, 수수료도 없고 이건 또 등록 이전비도 40만원 절감이 되는 차량이에요. 하이브리드 정부에서 보조를 해주기 때문에 고민하실 이유가 없는 차량입니다. 요거는 예, 제발 제발 빨리 연락을 <laughs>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고요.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시는길 경기도 수원시 권선로 308-5 도이치오토월드 449호 수원역에서 택시로 3분 거리입니다.